안녕하세요, 89브로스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알파인스타즈 베이스캠프 서울에 와 있는데, 최근에 제가 바이크를 타다가 깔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바이크를 탈 때 보호장비의 중요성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오늘 알파인스타즈에 오게 되었습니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지금 이제 알파인 매장에 들어왔는데 저를 초대해 주신 이제 알파인스타즈 베이스캠프 서울의 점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알파인스타즈 베이스캠프 서울 총괄 점장을 맡고 있는 고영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전 세계에서 바이크를 제일 잘 타는 사람들이 모토GP 선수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모토GP 선수들은 과연 어떤 슈트를 입고 바이크를 타는지 그런 거를 이제 설명해 주실 송대찬 해설위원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송대찬 해설위원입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훨씬 키가 크시고 훨씬 인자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훨씬 더 크신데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모토GP 선수들의 슈트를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모토GP 선수들 지금 슈트가 지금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올해는 11개 팀 22명의 라이더 체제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그 중에 무려 11명의 라이더가 알파인스타 슈트를 입고 있고, 거기서 이제 챔피언들도 많이 배출이 됐어요. 근데
어떻게 따지면은 NBA 선수들이 나이키를 많이 신듯이 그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예, 그래서 뭐 조던 뭐 신발이 나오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쵸.
이렇게.
진짜요?
예, 이 마크 마르케즈 선수고, 모토GP에서 지금 8번의 총 우승을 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F1으로 따지자면 해밀턴 같은 선수죠.
굉장히 진짜 엄청 유명한 선수고, 올해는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조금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혼다 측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내년 시즌에는 굉장히 좀 성적이 기대되는 그런 선수이기도 합니다. 두카티 팩토리에서 KTM 팩토리로 올해 이적을 한 잭 밀러 선수 슈트인데, 예, 이 선수 슈트는 23년도 슈트예요.
잭 밀러 유명하죠. 비교적 따뜻한, 23년도면은 올해인데 어떻게 왜 여기 와 있는 거죠?
네, 굉장히, 네, 올해. 그렇죠. 저도 그래서 많은 고민을 했는데 왜 이 친구만 23년도 슈트가 왔을까? 전도율이 높습니다.
저처럼 잘 까나요? <laughs> 모토GP 선수들은 바이크에도 aero parts들이 들어가는데 자동차도 aero parts들이 다 달려 있어서 이제 공기 저항을 최대한 덜 맞고 더 랩 타임을 뽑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바이크 선수들은 몸이 외부에 노출돼 있다 보니까 몸도 aerodynamic이 다 적용돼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바이크 슈트도 일반 슈트랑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공기역학적으로 바이크 주행하는 라인 옆에서 봤을 때 하나의 캡슐처럼 라이더와 바이크가 보이게 돼 있어요. 그 얘기는, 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측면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앞에 윈도스크린부터 뒤에 테일까지 이렇게 하나의 유선형으로 비행기 날개처럼 되어 있는데, 그랬을 때 라이더 헬멧 뒤로 툭 꺼지지 않습니까? 이 등 부분이 헬멧은 이렇게 푸르륵 튀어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선형으로 공기역학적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 hump라는 게 달려 있습니다.
그쵸, 그쵸.
공기역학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넘어졌을 때 이 hump가 없으면 머리가 이렇게 뒤로 제껴지면서 척추 쪽에 무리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안전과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이런 hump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적용되기 시작한 부분인데, 아무래도 이제 윈드스크린이나 upper fairing 쪽에서는 전반적으로 어깨까지의 그 공기역학적으로 다 항력을 줄이기 위해서 덮여 있지만, 아무래도 팔 같은 부분은 좀 외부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항 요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엘보 슬라이드라고 해서 모토GP 선수들은 뱅킹각이 63도까지도 나오거든요. 실제로 주행할 때 공기역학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 에어로 파츠가 하나 더 달려가지고 공기역학적으로 바람을 타고 넘어갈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미묘한 차이가 많이 크나요?
이게 실제로 모토GP 바이크가 280마력, 290마력 정도 나오거든요. 아, 이거 하나 단다고 뭐 차이 있겠어?
와.
근데 그 친구들은 1000분의 1초 싸움을 하기 때문에 이 작은 파츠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260km, 80km, 그러니까 160km부터 그 약간 램 효과가 작동을 하는데, 어느 정도 속도 160, 180 넘어가면서부터 여기에 공기 흐름이 흐르고 지나가면서 그 박리 현상, 그렇죠, 와류, 박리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때 박리 현상이 나오면서 팔을 흔들어 버립니다.
와류가.
예, 그랬을 때 핸들이 흔들린다든지 아니면 클러치 레버나 브레이크 레버를 조작했을 때 팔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게 되면 힘들겠죠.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어로 파츠를 달아서 그런 움직임을, 불필요한 움직임을 좀 억제하는 데 있고, 이 파츠가 아주 지금 설명이 잘 되는 게 뭐냐면은 넘어졌을 때 가죽은 땅에 닿으면은 그립이라는 게 잡혀요. 그래서 이게 말려버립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자, 플라스틱, 이런 플라스틱, 이런 그 protector류는 타고 넘어가요, 이렇게 녹으면서.
아.
그래서 부드럽게 타고 넘어가면서 선수의 부상을 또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슬라이딩 되게끔 해가지고.
네, 그래서 아까 hump처럼 뭐 공기역학과 척추를 보호하기 위한, 목 척추를 보호하기 위한 부분이라면 얘는 공기역학과 또 선수의 부상 방지. 그러니까 모든 게 그 선수의 부상 방지 및 선수가 아주 편안하게 탈 수 있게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록과 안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파츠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또 모든 선수들이 다 달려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프란세스코 바냐이아 같은 경우는 또 그런 파츠가 안 달려 있어요.
그렇네요.
네, 그러니까 선수의 주행 스타일이나 라이딩 포지션에 따라서 또 바냐이아 같은 경우는 난 괜찮아, 난 상관없어 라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굳이 무게가 증가하지 않으니까 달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선수들이 입는 슈트가 굉장히 가볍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파츠 하나만으로도 무게가 늘었을 때 선수들이 25랩, 28랩 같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주행을 했을 때 스트레스가 쌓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하나 선수들의 커스터마이징으로 해서 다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과학 기술이 녹아 들어있는 거네요, 진짜.
네, 네, 보시면은 여기 많이 갈려 있기도 하죠.
이거 제 종아리 같은데요?
<laughs> 아, 안 돼요.
<laughs>
색깔도 약간. 자, 그리고 이제 어깨 protector 요 부분을 이제 기술이 들어간 지가 좀 됐는데, 서킷 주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공도 주행을 하실 때 바이크가 주행 중에 넘어졌을 때 다치셨을 때 쇄골뼈가 부러지는 경우가 예전부터 굉장히 많았어요. 이 쇄골뼈가 양쪽으로 이렇게 수평적으로 있는데, 바이크가 이 protector가 없었을 때는 바이크가 넘어졌을 때 측면으로 넘어지거나 주행 중에 이쪽으로 충격이 받으면은 이 어깨를 잡아 당기거나 아니면 이 쇄골뼈가 양쪽에서 pressure가 가기 때문에 골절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넘어졌을 때 이 protector류가 가죽 위에 덧대져 있었기 때문에 타고 넘어가는, 그래서 쇄골뼈가 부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설계가 돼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내부의 체온으로 인해서 그 주행하면 땀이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죽으로 아무리 이렇게 타공이 많이 나 있어서 ventilation을 신경 쓴다 하더라도 들어가는 구멍과 나오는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나오는 구멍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메쉬망으로 해서 ventilation까지 또 고려를 해서 공기역학적으로 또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 shoulder protector를 제가 설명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초창기에 자꾸 선수들이 넘어지는데 쇄골뼈가 부러지는 거예요. 제가 아는 뭐 일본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7번, 8번씩 부러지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부상에 의해서 선수 생명이 짧아지고 경기를 못 나가면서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에 있다가 여기가 이렇게 자꾸 잡아당겨서 여기가 충격이 돼서 여기가 자꾸 쇄골뼈가 부러지는 것 같아 라는 선수들의 코멘트가 있었고 불만사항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 리벳을 박기 시작했어요. 자, 리벳을 박으면은 금속 재질이니까 부드럽게 타고 넘어가겠죠.
그쵸.
그게 시초가 돼서 지금 이런 protector류가 완성이 됐고, 알파인스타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대부분 다 이런 protector류가 어깨 쪽에는 다 들어가 있어요, 요즘.
아, 그래서 모토GP 선수들에서 시도가 된 다음 이제 일반인들이 입는 자켓에도 이런 파츠가 들어가는 거였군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저는 단순히 멋인 줄 알았거든요.
멋있기도 하죠. 멋있기도 한데 실제로 슈트를 입었을 때 이 모든 박음질이 맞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슈트를 입고 똑바로 이렇게 서 있을 때 굉장히 불편해요. 네, 오히려 불편합니다. 하지만 라이딩 포지션 했을 땐 굉장히 편하죠.
알파인스타즈 되게 열일하고 있었네요.
저도 이 알파인스타 슈트를 10년간 넘게 입으면서 제가 많은 걸 느꼈는데, 저도 레이스를 하면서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면서 다칠 뻔한 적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전에 알파인스타 이 최상급 라인 중에 요게 플라스틱 코팅이 돼 있었던 적이 있어요. 약간 뭐 그 포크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은 요런 부품으로 대체가 됐는데, 그 당시 10년 전에 이게 왜 있을까라는 저는 의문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한번 넘어졌을 때 팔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몸이 덮치고 있으니까 팔이 빼려고 해도 빠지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아,
근데 그때 어떤 현상이 나냐면은 몸은 앞으로 날아가고 팔이 그립이 잡히면서, 가죽이니까 그립이 잡히면서 팔이 이렇게 뒤틀렸어요. 시속 한 100km 이상으로 넘어졌으니까 계속 이렇게 밀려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정신은 멀쩡했는데, 근데 그때 팔이 이렇게 뒤틀리면서 아, 분쇄골절이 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걸 빼려고 해도 그립이 잡혀버리니까 뺄 수가 없었어요. 그 순간 코팅이 된 부분이 딱 닿는 순간 뒤틀리다가 그립이 풀리고 뒤틀리다가 그립이 풀리고 하면서 제 팔이 그때 분쇄골절이 안 됐었어요.
돈값 했네요.
네, 저는 솔직히 아시잖아요. 팔 부러지면 일 못하죠. 그리고 병원비 나가죠.
그쵸.
그리고 뭐 욕먹죠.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저는 그 슈트에 대해서 아직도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 알파인스타 슈트에 대해서 굉장히 충성도 높은 고객이기도 합니다.
뭐든지 다 존재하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네, 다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 모토GP가 1949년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오랫동안 역사가 이루어지면서 같이 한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 11명의 50% 이상의 라이더가 입고 있고, 모토2, 모토3까지 하면 더 많은 라이더들이 입고 있는데, 그 수많은 선수들, 엄청난 몇백 명, 몇천 명의 라이더들한테 코멘트를 계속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protector류들이 그런 의미에서 다 탄생이 된 겁니다.
이 친구는 엉덩방아를 제대로 찧었나 보네요, 진짜.
네. <laughs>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넘어졌을 텐데 뭐 찢어진 부분 한 군데도 없죠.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박음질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박음질이 터져 나갔는데도 떨어지지 않았죠. 최근에 저도 이제 얼마 전에 내구레이스를 하면서 저희 선수가 넘어지면서 이쪽이 터져가지고 살점이 좀 갈려나간 상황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타사 브랜드를 입었죠.
<gasps> 어이구.
어떤 브랜드라 <laughs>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그때 이제 좀 아쉬웠던 거는 이 알파인스타 보면은 지금 박음질이 하나만 돼 있지 않습니까?
그쵸? <laughs> 네.
네, 자세히 보시면 하나인데 그게 아니고요. 요거를 또 박음질을 뜯어서 보시면 여기 세 개의 박음질이 들어가 있고, 중요한 게 일반 실이 아니에요.
아.
군대 갔다 오신 분 아시겠지만 방탄 화이바 헬멧 쓰지 않습니까?
어? 아, 네네네.
네, 그 케블러 섬유, 케블러 실이 들어가 있어요.
아, 케블라.
네, 방탄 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넘어졌을 때 충격에 의해서 갈리면서 이렇게 열이 발생하면서 터져 나가면 이게 팍 벌어지면서, 그러면 결국은 사람의 살이 그대로 또 땅에 닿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 부분까지 다 선수들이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해결이 다 됐던 거죠.
아, 세 번 박음질을 하고 그 위에 한 번 중복으로.
한 번 더 입고, 네, 웬만해서는 이게 칼로 찢지 않는 이상은 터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슈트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제 인기 영상 중에 모토GP 선수들이 사고가 나면은 몸이 팡 커지면서 에어백이 장착된 슈트가 있었어요. 근데 이 에어백 장착된 슈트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마크 마르케즈가 330km인가? 337km인가 달리다가 전도했는데도 그냥 큰 타박상 없이 그 다음 주인가 그 다다음 주에 바로 경기를 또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뭐 여기 있는 선수들 비슷한 경험 다 했고요. 특히 이 호르헤 마틴 최고 속도 뮤젤로에서 364km 이상을 또 냈거든요. <laughs> 막 몇십 미터를 날아가요. 거의 거의 로켓처럼 날아가요.
아, 맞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순간 중력 가속도가 50G? 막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 GP 선수들 모든 선수들이 다 에어백을 입게끔 되어 있어요. 이게 땅에 떨어지고 나서 충격에 의해서 터지는 게 아니라 선수가 하이 사이드나 사고로 인해서 몸이 붕 뜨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뭐 accelerometer라든지 자이로 센서라든지 여러 가지 수많은 센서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 이거는 사람이 낼 수 없는 중력 가속도가 감지가 되는 순간 터뜨려 버려요. 그래서 사고 나는 영상을 보면은 선수가 바이크에서 떨어져 나가는 순간 갑자기 헬스 트레이너처럼 bulk up이 돼요. 그래서 그 가스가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했고, 그 가스가 계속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가스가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천천히 빠지게끔 설치가 돼 있어요. 에어포켓처럼. 그래서 그 에어가 빠지면서 충격을 흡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 바이크 사고가 큰 사고가 아닌 경우 다시 제 경기에 rejoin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가스가 빠지면서 선수가 다시 탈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근데 혹시라도 2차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두 번 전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가스통이 하나 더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두 번째 사고까지도 해결이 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감사합니다.
점장님, 혹시 오늘 선수들 슈트같이 테크에어 공기 팡 터지는 걸 볼 수 있나요?
지금 테크에어 10 제품은 전시가 안 되는데 테크에어 3 제품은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아, 이거는 일반인들이 입을 수 있는 그 테크에어 제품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테크에어 3 같은 경우는 이제 조끼형으로 되어 있어서 가슴이랑 이제 등 쪽에 이제 에어백이 전개가 되는 시스템이고요.
오.
당연히 데모 제품이라 천천히 지금 부풀어 오르지만 실제로는 충격을 감지를 되고 50ms, 그 사람이 눈을 깜빡거리는 거에 거의 한 7분의 1초 정도로 빠르게 팽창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테크에어 3 제품은 이런 식으로 조끼형이고 5는 이제 어깨까지 이제 보호가 되고 있고, 테크에어 10 제품은 innerwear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골반 라인까지 등, 가슴, 어깨까지 전신을 다 보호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아, 일반인들도 이런 거를 입을 수가 있구나.
네, 테크에어 3 제품은 당장 10월 정도부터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5랑 10은 올 하반기나 상반기부터, 내년 상반기부터 판매될 예정이에요. 그거 네.
점장님, 그럼 이것도 모토GP 선수들처럼 두 번 터지는 건가요?
일반 공도와 서킷 유저분들을 위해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그렇게 두 번 터지는 제품은 아니고요.
아니, 일반인들 거는 두 번 터질 필요가 없죠.
그쵸, 그쵸.
한 번 깔면 일단 응급실 가기도 바쁘니까.
대신에 좋은 거는 외피가 있고 안에 에어백이 있고, 그 다음에 에어백을 팽창시키는 이제 canister라는 이제 깡통이 들어가는데, 그 깡통 제품과 에어백 제품은 교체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 이제 앞으로는 서킷에서도 이제 교체 시스템이나 이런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일반인들도 다 가능한 거죠?
일반인들이 직접 교체를 하긴 힘드시고요. 왜냐면은 이 제품들 모두 각각의 serial number가 있어요. 이제 자동 모터사이클에 VIN number가 있는, 차대 번호가 있는 것처럼 serial number가 다 있고, 이 제품이 지금까지 몇 번 터졌고 뭐 수리를 몇 번 받았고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클라우드 본사 시스템에 다 저장이 되어 있고요. 그거를 이제 관리하는 역할을 저희 이제 알파인스타 코리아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알파인스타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바이크나 이륜차를 타시는 분들이 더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